23장 넘어왔습니다. 1절부터 6절. 참 다윗의 아주 신실한 모습, 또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계속 기도하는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블레셋이 그일라를 침략을 했습니다. 탈취 소식을 듣고 다시 탈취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듣자말자 다윗은 자기 일이 아니잖아요. 지금 600명이 자기와 함께 있는데 자기들을 공격한 게 아니잖아요. 그일라 지역을 공격한 소식을 듣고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하나님, 그일라를 우리의 손에 붙여주시는 겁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께 묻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물어보는 게 참 중요해요. 하나님, 오늘 어떤 은혜가 내게 있습니까? 하나님, 오늘 여러 사람들을 만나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저에게 붙여주시는 겁니까? 물어보시라고요. 할렐루야. 그 물어가서 물었더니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시거든요. 내가 귀를 잘 기울이면 하나님의 음성 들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붙여준다. 내가 너를 통하여서 그일라를 내가 구원하겠다. 말씀을 주셨어요. 말씀을 주셔서 같이 하고 있는 군사들에게 이것을 나누었더니 군사들이 반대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들을 어떻게 돕습니까? 그들은 여기서 멀고 여러 가지 반대를 하자 다윗은 아닌가 보다 하고 멈추지를 않아요. 다시 더 확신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가서 다시 묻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블레셋을 내 손에 넘겨주셨습니까? 다시 물어요. 우리 성도님들도 한두 번 묻고 끝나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분명한 말씀, 내 마음에 확신이 되어지는 말씀, 내 마음에 확신이 있을 때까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묻고 또 물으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 주시고 우리는 그 뜻을 행할 때에 다윗이 그일라를 물리치고 구원했던 것처럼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7절부터 13절까지 보면 그일라에서 사울의 추격을 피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그일라 지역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나요? 다윗이 도와주었잖아요. 구원해 시켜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다윗이 묻습니다. 사울이 지금 이 그일라 지역으로 내려오려고 그러는데 그일라 사람들이 과연 저를 사울에게 내줄까요? 내주지 않을까요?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줄 거다. 또 다윗이 여기 내려올 거다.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듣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듣기를 축복합니다. 1년 전, 10년 전에 들었던 음성이 아니에요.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음성이에요. 여러분들 각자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그 음성을 듣고 그 음성대로 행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의 말 따르지 마세요. 우리가 의사 선생님의 말도 들어야 하고 주변의 사람들 말도 들어야 하지만 진짜 우리가 들어야 할 음성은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다윗은 계속 하나님의 음성 듣잖아요. 주변 사람들이 반대해도 다시 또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음성 듣잖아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음성 들어야 돼요. 예, 그일라 사람들은 은혜를 입었지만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배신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고, 다윗은 하나님께 묻고 그 위기를 잘 넘어가요. 하나님께 묻고 위기를 넘어가요. 예, 14절 내용이 참 중요한데요. 예, 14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실은 알고 보니까 막 잘 도망 다녔어요. 그 지역들 옛날에 목동 생활을 했으니까 얼마나 지역을 잘 알겠어요. 굴이 있는 거 여기 피하면 사울을 피할 수 있고 그 지역을 너무 뻔하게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이 잘 도망을 다녀서 잡히지 않았나요? 하나님이 잡히지 않게 하셨기 때문에 잡히지 않았나요? 성경 14절에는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머문 광야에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겨주지 않으시니까 잡히지를 않더라는 겁니다. 여기에 성경의 놀라운 비밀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전쟁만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모든 삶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해 주지 아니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열어주시면 활짝 열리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닫아놓으시면 아무리 열려고 해도 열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세요. 엎드리다도 더 납작 엎드리세요. 완전히 죽어지세요. 죽어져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잘 주시하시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가시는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가는 지혜로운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15절부터 23절까지 내용에 보면 요나단이 사울이 같이 내려올 때 요나단도 같이 내려왔고 다윗이 광야에 있을 때에 요나단이 같이 내려와서 다윗을 만납니다. 다윗을 만나가지고 위로해주고 또 힘이 되어지는 말을 해주고 그리고 용기를 또 다시 갖게 해줍니다. 이 요나단이라는 사람 너무너무 멋있어요. 너무너무 멋있어요. 후시대 사람들이 이 요나단의 모습을 보면서 야, 나도 이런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 요나단과 같은 사람들이 여러분 주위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이 요나단과 같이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중요한 건요, 이 요나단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와 같아요. 예, 십사람들이 사울에게 다윗이 자신의 지역에 와 있다고 아뢰면서 과잉 충성을 합니다. 내려오세요. 여기 다윗이 있습니다. 그때는 사울이 너희들 우리에게 충성을 보여라. 더 자세하게 다윗이 어디 있는지 살펴보고 나에게 알려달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정리를 밑에 정리해보면 요나단이 다윗을 계속 사랑하고 있고 끝까지 힘을 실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고, 십광야 사람들은 다윗을 밀고하고 과잉 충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마지막입니다. 24절부터 29절까지 내용에 보면 사울은 십광야까지 다윗을 쫓아왔고 블레셋이 침략한다는 소리를 듣고 소식을 듣고 다시 돌아가는 내용이 이 내용인데요. 밑에 정리해 봅니다. 사울은 자신에게 문제가 있는데 다윗에게 문제라고 쫓아다니고 있는 이런 형국입니다. 지금 계속 다윗이 십광야에 있으면 거기를 쫓아다니고 마온 황무지 있으면 그쪽으로 쫓아다니고 자기만 다 쫓아다니는 게 아닙니다. 추격하는 거 아니에요. 군사들도 많은 군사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에워싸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 사울은 누구 때문이라고 그래 생각하고 있어요. 저 다윗 때문에 내가 행복하지 못해. 저 다윗 때문, 다윗만 없애버리면 나의 왕이 또 우리 아들에게 물려질 이 왕이 계속 이어질 텐데 저 다윗이 문제야. 모든 문제를 지금 누구에게서 찾고 있어요? 다윗에게 지금 찾고 있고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문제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다윗에게 문제가 있나요? 사울에게 문제가 있나요? 사울에게 문제가 있는 거죠. 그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 문제를 남 탓하지 말고 다른 곳에서 찾지 말고 내 안에서 찾기를 축복합니다. 주님도 말씀하셨어요. 내 눈에 있는 뭘 보라고요? 들보를 보라. 들보. 내 눈에 있는 들보만 빼내면 자유케 되어집니다. 여러분 안에 육에 있는 육의 소욕들 다 발견하고 예수 앞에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아직까지 예수 안에서 변화되지 못한 모습들이 있다면 주님의 그 십자가 앞에 다 고백하고 온전한 모습으로 변화되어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넘겨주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요. 하나님이 넘겨주지 아니하니까 절대로 다윗을 잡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완전히 압박을 해가지고 다윗을 잡으려고 완전히 포위했습니다. 다윗은 어디 안에요? 그물 안에 고기와 같아요. 완전히 포위되어 있어요. 꼼짝달싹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블레셋을 통해 가지고 다윗을 구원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블레셋이 그 순간 침공을 해 들어온 겁니다. 침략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사울은 어떻게 했어요? 잡을 수 있는데 놓쳐버리는 이 놀라운 비밀 여러분 깨달으셨죠? 예, 하나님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 할렐루야. 한번 같이 따라 하실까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 예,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23장 핵심 내용을 살펴보면 여호와께 반복해서 여쭈어라. 주변 사람들이 반대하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냐? 혈기를 부리죠. 왜 내가 하려고 하면 다 반대하냐고, 왜 이와 같이 하느냐고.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다시 여쭈세요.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회사에서도 마찬가지고 내가 하는 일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반대하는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 지금 사람들이 반대하는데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여쭈면 돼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 물음으로 위기를 넘어가는 다윗의 지혜로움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 위기를 넘어가더라는 겁니다. 힘이 되어주는 사람과 밀고하고 과잉 충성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또 네 번째는 자신의 인격 문제인데 남 탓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 사울의 모습을 보았고요. 하나님은 사울에게 다윗을 넘겨주지 않으세요. 계속 하나님이 위기, 위기, 위기 가운데서도 계속 다윗을 지켜주시고 사울에게 붙잡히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손으로 덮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덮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내용 가지고 함께 같이 기도하실까요? 하나님께 항상 물어보고 또 물어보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말씀을 가지고 확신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힘이 되어주는 성도가 되게 하시옵소서. 요나단이 다윗에게 힘이 되어준 것처럼 오늘 우리 삶도 하나님 힘이 되어주는 성도가 되게 해주시라고, 자신의 문제를 잘 알고 변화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달려있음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우리 음악을 틀어주시고요. 기도하실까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사무엘상 23장의 말씀을 같이 나누며 풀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윗이 그일라를 구원하려 할 때에 하나님께 먼저 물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이 넘겨주십니까? 라고 물었던 것처럼 또 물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지만 또 주변 사람들이 다 반대했을 때 또 물었습니다. 또 묻고 또 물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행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야 할 줄 믿습니다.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행한다면 주여 이 시간 중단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우리들이 되어지도록 역사하시고 주관하여 주옵소서. 요나단이 다윗의 힘이 되어 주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는 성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세워